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공동주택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회계 연계 없이 인수받아 시작하기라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단지에 부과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회계 자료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원래는 원칙적으로는 일상적이라면 그냥 일상적으로 한다면 저희가 그분들에게 회계 아이디를 받아가지고 그리고 전에 있는 인수인계서나 이런 걸 다 받은 다음에 부과를 하잖아요. 그런데 가끔 그런 경우 있어요. 위탁사랑 위탁사 두 개가 붙어요. 그래서 현재 한 명은 들어가려고 한 명은 여기 남으려고 하고 하다 보니까 서로 인수인계가 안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근데 어떻게 해야 되죠? 부과는? 부과할 때는 다가오죠. 두둥. 그러다 보면 이렇게 아무 자료 없이 회계 인수인계나 연계 없이 인수를 받아서 부과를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저도 한번, 그러니까 정상적인 직장으로 다닐 땐 그런 적은 아니었고, 알바 하러 가는 곳에 갑자기 이제 급하게 알바를 하러 가겠는데 그곳에 소장님이 바로 부과를 해달라고 그래서 왜 그런가 그랬더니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어서 전에 했던 사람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부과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포기하고 나갔대요. 그래서 이제 급하게 얘기를 저한테 하셔서 제가 이제 부과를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제가 저희 집합건물 회계 컨설팅 그리고 부과대행 회계대행하는 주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제가 새로 차렸잖아요. 거기서 지금 한 세 군데 정도 회계 점검을 해드렸거든요. 근데 거기서 한 군데가 이제 이런 케이스예요. 부과를 그렇게 없는 상황에서 하다 보니까 이분은 또 게다가 이제 초보분이시니까 더 혼란스러웠던 거겠죠. 그래서 부과하는데 미수관리비가 안 맞고 이런 경우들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도 사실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공동주택 회계교육의 모든 것 에듀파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머리가 이분이 이게 인터넷에서 따온 거라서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안 된다 그러면 얼른 지워야겠죠. 이분의 머리가 이렇게 쥐가 나는 것처럼 그때 여러분들도 쥐가 나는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저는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회사를 창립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 교육 카페를 별도로 만들었어요. 저희는 지금 여기 그냥 단순히 회계만 맞춰드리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우리 경리분들에게 회계의 질을 높여드리기, 회계의 업무 수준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교육도 만들고 교육 카페도 만들고요. 그리고 저희가 교육 카페가 목적이 좋은 카페들은 굉장히 많이 있으신데 그분들은 회계 질문을 올리면 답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그냥 자기 생각으로 달아주거나 아니면은 그냥 틀린 답변을 달아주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저희 카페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전문가들, 각 저의 그 공동주택에 관련된 전문가들이 모여서 만든 카페이기 때문에요. 그 뭐 틀린 답변이라던가 그런 거 없이 바른 답변, 그리고 회계사님들이 전문적인 답변, 세무사, 그리고 공동주택 담당자들이 공동주택에서 오랫동안 근무한 그분들이 답변, 그리고 저 역시 답변을 달아드릴 겁니다. 자, 회계 연계 없이 인수할 때 흔히 위탁사가 변경되어서 업체가 바뀌면요, 전에 사용했던 회계 프로그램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But 그러나 두둥 어떤 이유로 인해서 회계 프로그램이나 내용에 연계 없이 이렇게 인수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회계 기초를 연계를 할 때는요, 만약 예를 들어서 2020년 9월 1일자로 인수인계를 할 경우 이때가 부과되나요? 안 되죠? 부과는 9월 8일에서 한 12일경 준비해서 9월 15일경에 하잖아요. 왜 그럴까요? 전기료, 수도료, 난방비 이런 거 아직 고지서 안 나왔죠? 그래서 부과 시점이 미지급금이라던가 이런 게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아직 부과 시점이 안 되고 결산 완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2020년 7월 31일 이미 결산이 완료됐고 부과가 완료된 시점인 7월 31일 결산 완료 부분에 대해서 기초 단액을 입력을 해야 됩니다. 입력을 못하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분들의 회계 자료는 그 회계 그 엑스피알피라던가 아니면 다른 프로그램은 주지 않지만 싸우게 되잖아요. 그래도 어쨌든 우리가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회계에 대한 기초 무슨 인수인계를 하면서 업무 인수인계 일부라도 하면서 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기초 잔액을 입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때 손익계산서라던가 합잔을 주시면 그걸 보고 7월 31일자로 기초 잔액을 입력을 하게 됩니다. 이것마저 없다면 그냥 부과를 시작을 해야 되겠죠. 부과만 해야 되겠죠. 그리고 회계 기초 정보 중에서 계정, 과목 코드 관리에 들어갑니다. 회계 기초 정보의 계정 코드 관리. 이걸 왜 할까요, 여러분? 이거를 입력을 제대로 해야지 회계 자료를 입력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회계 합잔을 보시고요. 합잔에 있는 그대로 요걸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산 밑에 유동자산이 있고 유동자산 밑에 현금 제해금이 있고 은행에는 무슨 은행이 있고 무슨 은행이 있고 그리고 미지급금은 미지급 비용인지 미지급금인지 아니면은 이름이 예비비 적립금 예치금이 있는지 퇴직급여 예치금 충당금이 있는지 이렇게 이름을 맞도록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기초잔액 등록을 할 거예요. 근데 기초잔액 등록을 하는데 그쪽에서 입사 어떤 자료들을 준다면 자료들을 안 주면 저희 입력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근데 어쨌든 7월 30일자로 그냥 합잔이라도 던져주면 이렇게 입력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합잔액 금액별로, 기수별로, 금액별로 정확히 입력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차 대변이 정확하게 일치가 돼야지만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실수하시면은요, 모든 회계가 다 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10번, 20번, 막 30번씩 보셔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딱 금액을 맞춰서 저장을 하시고, 엑셀로, 이게 최초의 엑셀로 업로드가 가능한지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등록만 가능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기초 잔액 등록을 그분들이 7월 31일 기준으로 기초 잔액을 준 거를 가지고 등록을 입력을 하시고, 입력 후에 반드시 몇 번이든 확인하셔서 틀리지 않도록 반드시 잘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회계의 기초 자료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 그 미납금 있잖아요. 미납관리비를 입력을 하셔야겠죠. 미납관리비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 그 최초 입력 시에는 그 우리 미납관리비 자료를 홍진에 달라 그러면 홍진에서 업로드를 해줍니다. 아니면 엑셀로 해서 업로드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데 단 1회라도 부과를 하거나 수납이 잡혀 있으면 이 미수관리비를 입력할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어디서 하냐? 수납에 미납조회에 미납자료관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 가서 그 미납 자료를 보고 일일이 입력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일일이 입력을 해줄 때 어떤 경우가 있냐면, 여러분들 어떤 분이 지금은 8월이니까 6월, 7월분이 있어요. 아직 8월분이 안 나왔잖아요. 근데 6월, 7월분이 있는데 여기에는 뭐 250원이 6월에 남은 거예요. 그리고 8월에 뭐 25만 원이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하나하나 써주기 너무 귀찮은 거죠. 6월, 7월 이렇게 하나하나 써주기 너무 귀찮으니까 7월분에 모아서 여기에 250원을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25만 250원을 미납관리비에 여기다가 만들어줬어요. 그렇게 되는 경우 괜찮을까요? 안 괜찮을까요? 이분이 그냥 관리비를 잘 내셨어요. 그렇다면 뭐 그래도 약간 문제가 당연히 문제가 있겠지만, 그러면 그래도 그나마 수납이나 맞으니까 상관이 없습니다. 사실 미수구 관리비가 연도별로 안 맞으니까 안 되겠죠. 근데 이런 경우에 이분이 관리비를 안 냈어요. 그러면 6월분, 7월분 그 미수 관리비라는 거는 연체료 붙는 게 계속 달라지죠. 근데 이렇게 모아서 넣어버리면 연체료가 2%, 2%, 3%, 3% 이렇게 붙고 일자별로 달라지기 때문에 연체료 금액도 맞지 않습니다. 물론 당연히 정확한 날짜별로 부과 연월별로 쓰는 게 맞고요. 5월, 6월, 7월이 있으면 부과금액과 이쪽에 부과금액 정확히 쓰셔야 되고요. 본 그대로 쓰셔야 됩니다. 있는 그대로. 그리고 연체료 역시 정확한 금액으로 입금을 해주셔야 기초가 단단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틀리시면은 많이 틀립니다. 자, 그리고 아까 이제 부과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수납계좌 공지사항 물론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과 기초 작업을 하시는데, 부과 기초 작업을 할 때 2020년 8월분부터 부과를 시작하시죠. 그러면 왜냐하면 9월 1일 날 만약에 받았기 때문에 9월 1일 날 저희가 받았기 때문에 8월 분부터 부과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2020년 8월분 그 부과 기초 작업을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8월에 비용의 전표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아셔야 될 것이 비용과 비용이 있어야만 수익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냥 부과만 탁 해버리고 아 그러면 이제 수납만 잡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그럼 여러분 뭐가 안 맞을까요? 관리비 수익 안 맞겠죠? 왜냐면 관리비 수입이라는 거는 그 미부과 관리비 대 관리비 수입, 미수관리비 대 미부과 관리비에서 미부과 관리비는 상계되지만 관리비 수입은 비용이 있어야지 발생이 되겠죠. 근데 지금 비용이 없는 상태에서 관리비 수입을 그냥 무조건 부과만 한다고 될까요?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8월에 관련된 비용 및 전표를 정확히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때 나는 아무 내용도 없어요. 전표 처리, 뭐 통장도 아직 내가 갖고 있지 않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뭐를 보고 입력을 하시면 될까요? 우리에게는 월별 손익계산서가 있죠. 만약 없다면 어쩔 수 없지만 손익계산서가 있다 그러면 손익계산서에 있는 비용 금액을 가지고 입력을 하셔서 비용 대 수입을 정확하게 일치시켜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매달 매달 발생하는 정기적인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하고 전기, 수도, 난방비 같은 거는 경우는 저희가 그쪽에 가서 조회가 가능하죠. 그런 금액들. 그러니까 어쨌든 일상적인 금액과 정확히 나오는 금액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알아봐서 입력을 해줄 수 있겠죠. 그렇게까지 최악의 경우가 안 되길 바라면서 어쨌든 여러분들 그리고 8월 비용 전표하실 때 모든 금액을 다 하시고 감가상각비나 재무제표 같은 거, 감가상각비, 비품 같은 거 잘 보시고요. 선급비용이나 미지급금도 정확히 입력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부과가 어느 정도 돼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경우를 겪지 않으셔야겠지만 운이 없게도 이런 단지에 근무하게 되시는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아무도 알려드리지 않는 저희 이런 부과 방법, 인수인계 없이 갑자기 뜬금없이 이런 단지에 가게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